저 새끼 사기꾼 아니냐?
엄마! 광록이 왔어.
ASMR 대결할 거예요, 어머니. 먹방 대결. 도광록과 순자 엄마의 ASMR 이렇게 할 거예요, 어머니. 도광록과 순자 엄마의 도광록과 ASMR
응. 순자마에 S A M.
ASMR ASMR.
내 맘이요. 내 거를 왜 마음대로 정하려 그래.
아, 배가 아프네. 어머니 일단 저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혹시 제 커피 놔두고 갈 테니까 이 드시면 안 돼요, 진짜.
응. 좋아하지 않아.
알겠습니다. 그럼 드시 마세요.
근데 어떻게 의리 없이 혼자만 먹냐? 그지? 어? 저 없어진다?
어?
어? 나 안 먹었어. 나 안 먹어.
ASMR 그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, 어머니.
나 안 먹었어요.
이만큼 있는 거 제가 보고 갔는데 아까 가면서 제가 분명히 들었어요. 지 것만 먹자.
안 먹었다니까. 에.
아니 입으로 안 들고 뭐 눈으로 먹을 수도 있는 거죠.
안 나오잖아.
나도 엄마가 먹는지 안 먹는지 못 봤어.
근데 새끼가 이게 씨발 뭐 진짜.
파출소 아는 사람 없나요?
나 있어.
<laughs> 불러줘요 좀.
엄마 경찰서 간.
너 미친 새끼. 너 새끼 내 아들 맞아? 저 새끼 사기꾼 아니냐? 아유 씨, 진짜 더러워 죽겠네. 나 저거 안 먹었어. 씨.
광록이 얘가 또 손금 엄청 잘 봐.
무시.
근데 여기 청소를 좀 잘 안 하세요, 어머니?
왜?
벌레 같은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서.
깨끗하기만 하고만 돼.
집안일을 좀 요즘 열심히 안 한다는 소문이 서울까지 들리거든요.
엄마 이거
네가 그랬니 새끼야? 지네 집은 더해. 니네 집은 바퀴벌레도 있을 거요.
저희 집
우리는 없어.
어머,
그래도 우리 집같이 깨끗한 집이 어디 있는데.
저희 집이 더 깨끗하거든요, 어머니.
그럼 가보자 서울. 나 서울 안 가봤거든.
괜히 또 손금 한번 봐드릴게요.
나를 아 됐어.
아니, 진짜라니까요.
손금 진짜 잘 봐.
한번 볼게요, 한번 볼게요.
손금 진짜 잘 봐.
어머니는 먹는 거를 좀 훔쳐 드시는 스타일인데? 아니야?
진짜 지랄하네. 아유.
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먹방을 또 할 건데 첫 번째 대결 뭐냐면 물 빨리 마시는 거예요. 바퀴벌레가 있을 것 같다니까요. 왠지 집중이 안 돼요, 촬영하는데.
하지 말고 가 그러면.
아니 진짜 집중. 어! 손! 손! 손!
이 진짜네. 이 진짜네.
청소를 하니까요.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대결 저한테만 이긴다. 세스코 불러서 방역 한번 싹 해드릴게요.
아우 됐어.
아 진짜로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냥 머그컵으로 해서 할게요.
응.
어머니, 이거 어머니 집에 있는 거예요.
내가 공정하게 똑같이 딴다.
형이 심판이야. 예. 똑같이. 그냥 적당히 딱. 나 더 많이 따라도 돼, 형.
응.
제가 더 할게요, 어머니.
오케이.
더 젊으니까.
네가 더 많이 따라.
어.
됐어.
오케이. 더 젊으니까. 어머니 드시고 형이 준비
응.
알았어.
시작해주세요.
준비. 엄마 먹방 자신 있지?
어.
100만 원이야.
너 집안 진짜 해줘야 된다.
진짜 해드릴게.
어, 너.
어, 또 벌레. 아, 아니.
준비. 시작.
아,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잖아. 아, 한 방울도 안 떨어져. 아예.
아이씨, 배불러.
끝! 패배.
엄마가 졌잖아.
아이씨.
두 번째 대결. 풍선 먹방이에요.
이런 건 안 먹어. 갓김치나 먹고.
갓김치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.
진짜 또라이 아니야?
저보다 더 빨리 먹는다. 어머니 면허증 따자마자 바로 차 사드립니다.
엄마가 이기면 사줘야 돼.
사줘.
사드릴게요.
준비 시작!
네.
오.
아, 다 먹었어. 야, 야, 그만 먹어. 그거 죽어. 빼봐. 야, 빼봐.
아, 이게 살짝 오렌지 맛이네. 아침에 메론맛 먹고 왔거든요.
나 이렇게 불렀어.
어머니, <laughs> 아니죠.
빨리 벤츠 사줘 이제. 아, 먹었다고.
아, 근데 벌레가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?
아,
수지침을 또 옛날에 공부를 했었거든요.
배에다 술좀 넣으려고? 안 돼.
아니, 진짜로 만져볼게요. 아, 감사합니다, 어머니. 어머니, 빨대 같은 거 없어요? 시내 가서 갖다 주시면 안 되죠? 아니, 그럼 제 걸로 먹을게요, 어머니.
애기냐?
그래.
어머니, 그럼 사다리 좀 갖다 주세요. 제 빨대, 네, 빨대 커서.
사다리?
나니? 제 빨대. 사다리가 있어야 먹을 수 있어요.
어?
네? 저는 어머니 좀 잡아주실래요? 이거 빨대 꽂아서 먹게.
먹어! 빨아, 저거에서. 빨어! 세워봐. 거기서 빨아. 쭉쭉, 쭉쭉. 갖다. 쭉쭉 빨아.
오! 아, 이렇게 먹으라고?
어, 아이고, 뭐 빨대도 더러운 걸 갖다 다니네.
아. 어머니.
뭐 다 들었대.
어머니, 근데 진짜 사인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사인.
예.
그러니까 엄마 이름만 써줘.
구독.
진짜 엄마 써주면 돼.
예.
어.
아싸. 차에 걸고 다녀야겠다. 종이랑 펜 좀 갖다 주세요.
오케이.
이상한 사람이 와가지고.
됐어.
아, 차에 딱 걸어놓을게요, 어머니.
됐어. 어, 나이스 나이스.
근데 글씨를 못 썼는데 또.
글씨 안 이쁘면은 종이가 막 없어지고 막 그러던데. 봤을 때.
아니야, 안 이상해.
아니, 이상해요.
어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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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났잖아! 야! 타잖아! 야!
야! 불났잖아!
아이고, 씨.
사인 너무 어렵게 받은 건데.
또 사인할 거 없어?
이제 조져서 안 해.
저한테 너무 뭐라니까 제가 선물 드릴게. 이거 선물 사왔어요.
뭐 또 사기꾼한테 선물 받아도 되는 거야? 어?
정관장.
오.
아, 어디서?
진짜 가서 사왔어. 서울에서요.
정관장 회사에 갔다 왔어?
예? 아니, 정관장.
정관장
딱 잘 뜯어가지고 하면 돼요. 왜요? 아, 바퀴벌레가 또 들어갔네, 여기.
재밌었어? 좀 신기하지 않았어?
신기했어.
네, 아무튼 아주 즐거웠습니다.
근데
아.
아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
예, 예. 마지막 사인 한 번만 더 해주세요.